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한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전부터 우리 리플에 대해서 IPO를 내년 5월 달에 진행한다라는 그러한 소식이 나오고 여기에 상장에 대한 이슈까지 지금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이 월스트리트 출신의 애널리스트인 린다 존스 이분의 말에 따르면은 리플이 이상적인 기업 공개 즉 IPO 시기를 내년 5월로 진단을 하면서 그는 IPO 시장의 붐과 주식시장의 호황 시기 등을 고려했을 때 리플의 IPO는 내년 5월 15일이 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이 시기를 놓친다면 2025년까지 IPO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는데, 우선은 지금 출시를 하겠다라는 소식만 나와도 리플의 주가는 급등을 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내년 5월이 적기라는 것은 조만간 이제 상장에 대한 소식이 나온다라는 거와는 다를 바가 없다, 이러한 의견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 리플의 최고의 법률 책임자가 SEC의 기소는 게리 겐슬러 위원장 편견 때문이라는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즉 SEC가 부정적인 비즈니스에만 검사로서 칼을 휘두른다는 주장을 하면서 위원장을 맹비난하고 편견에 대해서 이 단칼을 뽑아야 된다. 즉 SEC는 지금 리플 기소 중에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는 힌먼 이 연설문과 관련돼서도 한 차례 이러한 발언을 하면서 특정적인 사항을 공개를 했는데요. 자, 여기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 지금 현재 미국은 내년 대선을 코앞으로 두고 있는데 드디어 대선의 후보자들이 공약과 정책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내년 총선 때 표심을 얻기 위해서 벌써 지금 양도세라든가 양도소득세죠. 이런 주식시장의 세금이나 혹은 대주주의 지분율을 많이 보유하는 사람들한테 기존의 세금을 계속 내라고 했었지만 지금은 세금 한도를 10억까지 올린다는 소리가 있어요. 10억에서 뭐 50억까지도 올린다는 소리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나라에서 10억에서 50억씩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일개의 개인 투자자로 볼 수가 있냐, 뭐 이런 말들도 많은데, 결국에는 지금 뭐다? 중요한 것은 암호화폐 코인 시장은 결국 미국, 한국 그것을 포함해서 모든 국가들이 대선을 위한, 그리고 대한민국은 총선을 위한 정책으로 인한 핵심적인 이러한 공약들에 따라서 주가가 앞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찾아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여기 오늘의 핵심적인 포인트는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즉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혜택을 불어올 수 있는 공약들이 지금 공개가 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 코인 시장에 엄청난 수급과 유동인구가 몰릴 수 있는, 그리고 지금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부동산에 투자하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심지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부동산 시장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여기서 자금을 굴리던 돈은 우리가 평상시에 투자를 할 때의 돈보다는 사이즈가 상당하게 크죠. 그만큼 수급적인 측면에서 주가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점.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화면을 보시면은 리플의 최고의 법률 책임자 바로 스튜어트 알데로티죠. 자, 이분께서 SEC 기소는 게리 겐슬러 위원장 편견 때문이다 라면서 비난을 하는데, 자, 어떤 식으로 지금 비난을 하고 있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리플의 최고의 법률 책임자이자 CLO인 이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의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 이 게리 겐슬러를 지금 저격을 하면서 지금 SEC 위원장은 부정직한 비즈니스에만 검사로서 칼을 휘두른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또한 그러한 부정직한 비즈니스로 검사의 칼을 휘두르는 게 바로 누구한테 휘둘러요? 우리 리플한테 휘두르고 있다. 리플은 부정한 행위를 저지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SEC로부터 기소를 했고, 즉 위원장은 지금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는 이 힌먼 연설문 아직도 공개 안 했습니다. 원본은. 그리고 또한 게리 겐슬러 위원장의 편견에서 이 재판이 혹은 이 소송이 시작됐다라는 점. 따라서 지금 이 밑에를 보시면은 2020년 12월 22일부터 시작이 됐던 우리 리플의 CEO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브래딘 갈링하우스와 바로 vs 뭐다? SEC와의 소송이 약 3년째 지속되고 있고 한 달만 더 있으면 4년째로 접어들죠. 엄청나게 기나긴 시간 동안 지금 재판을 진행 중인데, 지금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서 이렇게 상황이 좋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좋은 소식 하나가 아까 터져나왔다는 게 뭐였어요? 맞습니다. 바로 이 정책에 대한 거죠. 자, 오른쪽 상단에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는데 이 번역 기능을 한국어로 바꾸시고 번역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미국의 대통령 당선 시에 암호화폐 규제 대부분을 철폐하겠다. SEC의 인력을 대폭 축소하겠다. 지금 미국 시장이요, 표심을 가장 많이 얻는 확률적인 게 바로 코인 시장을 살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암호화폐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을 살리는 의원들에게 표심을 전부 다 던져주겠다라는 지금 미국의 시민들, 그리고 유럽과 더불어서 우리 지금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총선부터. 총선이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 아시죠? 총선에 따라서 대선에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이냐 좌지우지 결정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지금 미국 대통령의 후보들이 어떠한 공약을 펼치고 있고 어떠한 정책을 펼치려고 하고 어떠한 암호화폐에 대해서 규제를 대부분 철폐를 하고 SEC를 왜 공격을 하는지, 자, 개인들의 심리를 다 아는 겁니다. 요 밑에를 내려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지금 미국 공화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 참여하고 있는 비벡 라마스와미가 자신이 대통령이 선출되면 대부분의 암호화폐 연방 규제를 폐지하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의 인력을 대거 감축시키겠다라는 공약을 발표를 했어요.
이게 뭐다? 아는 거죠. SEC를 공격하면 그리고 실제로 파급적인 정책을 발언하면은 표심을 줄 거라는 것을. 그런데 지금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요 밑에를 보시면은 SEC를 포함한 연방 공무원의 75%를 축소하겠다고 지금 주장을 하면서 금융과 투자 규정 완화를 정책 우선순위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 시장은요, 엄청난 급등 시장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제재를 할 수 없게 되니까 즉 뭐예요? 강압이나 억압, 규제를 함부로 하지를 못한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팩트는 지금 이 사람만 이러한 공약을, 이러한 정책을 실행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요 밑에를 보시면은 암호화폐가 시작된 이후에 워싱턴 DC의 그림자 정부와 월가의 추종 세력들은 암호화폐의 부상을 막기 위해 지금 노력을 해왔다고 설명을 하면서 자신이 이런 시도를 끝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다짐했고, 여기에 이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가 발언을 하고 정책을 내뱉기 시작을 하니까 여기에서 지금 반응이 좋으니까 뭐다? 민심 체크하고 바로 다른 공화당 의원들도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대한 정책을 하나 두 개씩 공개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민심이 좋아지고 실제로 반응이 좋으니까 민주당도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시장 카드를 꺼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을 가격을 일부러 억누르는 세력들도 있죠. 특히나 공매도를 치는 세력들도 있는데 이러한 세력들이 시장의 교란을 펼칠 수 없게끔 정책을 만들고 개인 투자자들한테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그리고 지금 수수료 면제와 암호화폐 시장에서 한 번도 투자를 하지 않았던 분들은 투자를 했을 때 1년 동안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공약까지 발언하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것은 엄청난 파급적인 공약이고 정책이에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말하는 거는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이거를 하겠다가 아니라 민주당 전체 vs 공화당 전체가 전부 다 이런 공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뭐 도널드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이러한 대통령 후보들이 되든 간에 결국엔 민주당, 공화당 자체에서 이렇게 코인에 대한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것은 결국엔 뭐다? 암호화폐 시장으로는 엄청난 좋은 호재로 작용될 수밖에 없고, 자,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크립토 해당 공식 사이트에 지금 다음 사이클 뭐다? 다음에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이전에 급등했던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다음 차기 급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명단을 공개를 하면서 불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강세 주기를 반영하겠다는 거예요. 강세 시장을 의도적으로 만들겠다는 거고, 거기에 핵심적으로 엮여져 있는 알트코인들을 지금 공개를 했는데 그 코인 중 하나인 바로 뭐다? 시아코인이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여러분들 스토리지라든가 니어 프로토콜까지 지금 이 암호화폐 명단에 포함이 되어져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오늘날의 스토리지가 15% 이상 폭등을 하고 있고 시아코인이 10% 넘게 폭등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니어 프로토콜도 10% 넘게 폭등을 하고 있는데 차기에 폭등을 할 수밖에 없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명단에 대해서 top 5 다섯 가지 암호화폐 알트코인을 공개를 했거든요. 그 중에 지금 3개가 나왔죠. 그렇다면 나머지 두 가지 아직 급등하지 않은 두 가지 알트코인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해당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영어로 되어져 있지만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따라서 자, 여기 보시면은 알트코인 시장은 이전에 암호화폐 강세장에 비해서 더 큰 강화 강세장으로 돌입한다. 그리고 여기에 top 5에 대한 알트코인 명단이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해당 공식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지금 상승하고 있는 스토리지라든가 니어 프로토콜이나 시아코인까지 해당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다면은 이 해당 공시를 무조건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스토리지랑 니어 프로토콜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데 시아코인이요, 여러분들 한 달 전부터 야금야금 야금야금 해서 이미 100% 이상 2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주가가 크게 급등을 해서 막 20%, 30% 폭등을 해야지만 강세장이 아니라 진짜 세력들이 조정을 하고 세력들이 주가를 핸들링하면서 주포가 해당 코인을 관리를 하면서 주가를 올리는 게 바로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퍼센테이지가 막 1%, 2%막 이래요. 급등할 때가 뭐 10몇 프로 이러고 야금야금 올라가는데 벌써 4,000원짜리 하던 게 거의 7,000원까지 상승하고 있고, 이거랑 비슷한 코인이 뭐였죠? 맞습니다. 바로 이 스토리지라는 코인. 스토리지라는 코인이 한 달 전에 무려 500원대였는데 엊그저께 이미 1200원대를 넘어서면서 100% 넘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지금 또 한번 다시 급등하면서 15% 이상 상승을 해주고 있다는 점. 스토리지도 지금 저 공시에 포함이 되어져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자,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무조건 뭐다? 이 세 번째 4시간 전에 나온 공시를 무조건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셔서 확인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여기에 top 5의 알트코인이 공개가 되어져 있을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빼고 나머지 두 가지 알트코인은 아직 상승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물론 미리 사놓은다면 수익도 보실 수가 있겠죠. 혹시라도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나 혹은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보시는 와중에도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핸드폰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 드린다는 점, 혹시나 새벽이나 다음날 다다음날 아침에 혹은 일주일 뒤에 영상을 보셨어도 문자를 보내주실 때 숫자 1번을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공시 사이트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시구나 라고 생각하고 항상 문자 답장으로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 링크 받으셨을 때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 홈페이지에 접속이 가능하시다는 점, 그리고 해당 공시 사이트의 최고의 장점은 여기 상단에 소식을 들어가시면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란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골드, SV까지 밑에 알트코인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거래소에 뭐 업비트라든가 바이낸스라든가 빗썸이라든가 모든 거래소에서 상승을 하고 있는, 반대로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러한 코인들에 대해서 왜 상승을 하고 왜 하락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와 설명이 전부 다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투자한 코인들이 빠지고 있을 때 왜 빠지는지 이유도 모르고 그냥 네이버에 뭐 유튜브 같은 데 치지 마시고요. 텔레그램 특히나 보지 마시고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해당 기업에 관련된 임원진들이나 경영진들이 직접 공시를 올리는 부분이니까 꼭 참고하셔서 공시 내용을 꼭 확인하시고, 기업의 CEO들은 여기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은 해당 코인 기업의 CEO들이 공시를 올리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특히나 기관 투자자들은 이 보도 자료를 들어가시면은 기관 투자자들의 리포트 보고서라든가 투자 보고서가 나옵니다. 그래서 얼마까지 상승한다, 얼마까지 하락을 한다, 가격에 대한 예측까지 혹은 제시까지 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도 여러분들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참고를 하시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혹시라도 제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저희 소통방이 존재를 하죠. 단체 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상단의 공시 사이트 전부 다 기재해놨으니까 여기 오른쪽 화살표 모양을 클릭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비롯해서 나머지 총 4곳, 도합 5곳의 공시 사이트를 전부 다 기재를 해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항상 무료로 정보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자료들이나 공시 내용들이나 혹은 미국이나 유럽에서 나오는 현지 소식들, 영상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스크랩을 해서 이 단체 톡방에다 이렇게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항상 무료로 정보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고, 특히나 미국 현지에서 나온 소식들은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 이게 우리 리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알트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모든 코인들이 전부 다 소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들에 대해서 혹시라도 제가 스크랩을 올려드렸을 때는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특히나 여러분들의 PC나 핸드폰에 꼭 저장을 해놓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해당 단체 톡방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100명 넘게 존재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정보로 인해서 다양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단체 톡방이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 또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이 해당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까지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문자 답장으로 카카오톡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 받으셨을 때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단체 톡방도 자동적으로 입장이 가능하시다라는 점, 따라서 이러한 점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영상에 대해서 많은 정보와 도움을 얻으시고 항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죠. 오늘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셔서 지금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도 항상 여러분들한테 감사함을 표하고자 1인당 한 장씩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전부 다 지급해드리고 있어요. 꽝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제 영상을 처음 보셨거나 혹은 스타벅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 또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에 대해서 쿠폰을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리는데, 특히나 아까 아침이나 어제 혹은 이틀 3일 전에 이미 기프티콘을 받으신 분들이 또 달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중복은 안 된다라는 점, 받으셨던 분들은 안 되고 기존에 받지 않으셨던 분들한테는 1인당 한 장씩 제 구독자 수 6만 명을 걸고 무조건 한 장씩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꽝이 없이 못 받으신 분들은 한 장씩 받으셔서 집 근처나 회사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다 하시면은 쿠폰을 사용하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커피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커피뿐만이 아니라 스무디나 에이드나 티 종류 혹은 사이드 메뉴로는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하시니까 점심시간, 아침시간 혹은 퇴근시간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메뉴 한 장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는 전 지점에서 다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요. 자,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어느 지점에서든 다 사용 가능하시다는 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리플에 대해서 XRP에 대해서 좋은 소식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저는 잠시 뒤에 저희 소통방 단체 톡방에서 리플과 SEC에 대한 재판의 새로운 공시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공시는 앞으로 최종 판결에 대해서 중요한 핵심적인 단서가 될 만한 공시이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을 제가 영상 길이가 길어질까봐 단체 톡방에다가 영상이 끝나자마자 자료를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나시면은 소통방 꼭 확인하시고 자료 한 번씩 꼼꼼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